지금 한국에 있다고 그래서 마침 또 어, 가까운 데 있어서요. 점심 먹으러 나가고 있어요. 그 동대문역에서 내려서 창경궁 쪽으로 갑니다. 식당, 한식 식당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창경궁은 아, 저도 한국 사람이 저도 안 가봤, 이 동네 처음이에요. 외국인은 이런 동네를 가죠. 여기에 뭐가 있나? <laughs> 참 정겹네요. 여기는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조금 다른 분위기입니다. 또 hug를 했나 보네. 쪘어, 쪘어.
Is it? I mean, it's only been like two months.
No time.
<laughs> Oh yeah.
Big love.
Welcome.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Yeah.
한국 사람은 재미없지.
No, it's okay.
그러니까 일하는 스타일은 주인의식이나 뭐 이런 거.
그치?
북촌 한옥마을 가고 싶다고 해서 한옥마을 가고 있습니다.
Oh, like you know, makeup and also you know, um, uh, the you know hairstyle as well.
요 동네요, 한옥마을이.
네.
Yeah, hairstyle I did.
입구 쪽에 알- 내려주세요. 제가 좀 걸어볼게요.
어, 저, 저 차들 많은 데가 내리고.
그래요?
So like
그래서 한옥마을을 두 번째인가? 기억이 안 나지만 오랜만에 옵니다. 친구 덕에. 오,
tea house. It's same another different you know brand.
날씨도 좋다 오늘.
음.
깨끗하게 잘 해놨네. Let's go. Shall we go? 전망 좋대, 전망. 들어와. 이야, 제대로 왔다. 이야, 이야. 이쁘네. 하나, 둘, 셋.
Interesting. This is the first time I've seen it like this.
어, 코리아 스타일.
Made from corn, right?
음.
Corn. 적응이 안 돼. 깔끔한 사람들 보니까. 거기 있을 때는 진짜 다 거지였거든. 나 포함해서. 네, 뭐 다음에 간다며.
Did you see it?
When we were coming down?
오빠 봤냐고?
봤냐고?
아니 여기 오면서 이렇게 내려서.
오면서? 어, 음. 사람이 하나도 아니 조용히 해야 되구나. 내일 몇 시 출발이야? 일찍 가겠다.
응, 일곱 시.
그랬지. 나중에 나왔겠지.
Sorry? Yeah, for you know tax refund.
<clears throat> 이게 되나?
Yeah, that's fine.
Come, come, come.
Hi.
You're doing night shift today?
No, morning shift actually.
Mm.
Oh, what time is it there? Good, good. Happy New Year.
<laughs> Yeah, Happy New Year.
Thank you. Happy New Year too.
How are you?
Kanda. Me, I'm doing good, I think. <laughs> Bye.
Okay.
I see Korean streets there. It's just like S K dramas. Oh my god.
K-드라마.
<laughs> Bye.
식사 잘하고 한국 전통차 잘 마시고 헤어졌습니다. 아, 여기 인사동으로 와버렸네요. 인사동 본다고 그래서 인사동 가는 길에서 헤어졌습니다. 저는 이제 지하철역으로 갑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확실히 하늘은 서울이 공해가 있다고 해도 파래요. 막 뿌연 정도는 아니네요. 지금 삼 일 됐는데 한 이틀 동안 졸려요. 잠이 많이 쏟아져요. 그러니까 긴장이 좀 풀려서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밖에 있으면 거의 매일 긴장이거든요. 편하진 않아서 아무래도 이제 집에 오니까 어, 잠이 많이 오네요. 그래서 잠 많이 잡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거의 한 달간 본의 아니게 채식 위주로 식사를 했어요. 그래서 아마 좀 몸이 변화가 좀 있었나 봐요. 근데 오자마자 제가 바로 뭐 고기, 김치찌개, 삼겹살, 뭐, 어, 소, 뭐 돼지 뭐 할 거 없이 식사를 고기 위주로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는 <laughs> 속이 탈이 난 건 아닌데 굉장히 가스가 많이 찹니다. 그래서 그런 변화가 좀 있습니다. 기온이 많이 내려가니까 좀 움츠러들긴 합니다. 몸이 <clears throat> 적응하는 거하고 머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시간 차이가 좀 있네. 뭐 다행히 시차는 없습니다. 인도하고 세 시간인데 뭐 그 정도 시차라고 할 수는 없죠. 파이가 천 원이야? 오늘 점심 버거킹입니다. 미리 주문해 놨어요. 아, 있네. 십구 번. 어, 자리가 없다. 팔십 일 만에 먹는 한국 버거킹 맛 똑같죠 뭐. 버거킹 맛있게 잘 먹었어요. 감사하게 잘 먹었는데 왠지 이렇게 먹고 나서도 개운한 느낌은 없어요. 그러니까 소위 정크푸드라고 하잖아요. 제가 자주 먹진 않는데, 그리고 지금 서울에는 일반 거리에도 외국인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분들 버거킹 가는 것 같긴 한데, 점심 먹었으니까 오늘부터는 잠 그만 자고 좀 일 좀 해야 할 일이 있으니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팔십일 일이 그렇게 긴 기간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요. 지금 이렇게 일상 도로를 걸으면 드는 생각은 조용하다, 경적 소리가 없다. <laughs> 물론 제가 인도 갔다 와서 그렇지만, 그리고 사람들이 겨울이긴 한데요, 깔끔하다 옷차림이. 그리고 외국인이 생각보다 또 많다. 제가 보는 길에서 한, 한 이십 퍼센트는 외국인인 것 같아요. 그런 느낌. 하지만 바쁘다, 분주하다, 뭐 이런 느낌은 있고요. 어, 배달하는 오토바이도 많고 차가 많지는 않지만 제가 이렇게, 어, 뭐 복잡거리거나 정말 차가 많은 데에 살지 않아서 그렇긴 한데요. 어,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익숙하다, 편안하다, 뭐 당연하죠. 글쎄요, 뭐 몇 년 있다가 오면 모를까, 어, 한 석 달 정도는 약간 어색한 정도인 것 뿐이에요. 크게 변한 게 없다. 저녁에 초등학교 신년회가 있어요. 마침 제가 오는 시간에 맞춰서 친구가, 어, 약속을 잡아서 가고 있고요. 제가 지금 남미 쪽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항공편 때문에 칠레 산티아고를 현재 확, 어, 보고 있어요. 그래서 남미의 첫 나라는 칠레가 될, 어, 지금 현재 확률이 좀 높고요. 거기를 통해서 이제 남미 국가들을 이렇게 육로로 아니면 가까운 데부터 해서 쭉, 어, 일정을 계획 중입니다. 그래서 이동간에는 칠레에 대한 제가 정보가 없어서 뭐 유튜브도 보고 또 검색도 하고, 어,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신기하네요. 앞에 차가 끼어들었는데 제가 처음 보는 차예요. 이브이 포? 와, 진짜 신박하게 심플하게 잘생겼네요. 아니, 뭐 삼 개월 만에 처음 보는 차가 도로에 있네요. 재밌네. <laughs> 해가 짧아가지고 오랜만에 왔습니다. 여기에요. 제가 한 칠 년 정도 운동 다니던데 여기는 한 삼 개월 만에 왔네요.
그래서 칠레가 중남미에서는 상대적으로 제일 잘 살겠죠?
아.
뭐야?
꺼, 꺼.
야, 오랜만이다.
게임도 뭐 한 게임밖에 못 찍겠네.
예, 가운데, 예, 가운데. 좀 비워주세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언제 온 거야?
일요일 날 왔어.
얼마 안 됐네?
어, 얼마 안 됐. 진짜.
내가 가서 잘 어울리고, 그러니까 얘 성격엔 맞아. 맞는데 이게 이제 없으면 안 보지.
왜 안 봐? 이 차 왔습니다. 이 차 보드람 치킨. 야.
일주일에.
아, 그럼 어찌됐든 너는 부모님이 아버지, 아, 그치, 그치.
병원비 나오면 더 찍어줘, 나 찍어줘.
불러.
소스.
아.
예, 선생님이 거기
선생님이 난 좀.
아.
До свидания.
All I wanna do is be with you, always be the light things on you star sun.